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기쁨이 넘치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다 함께 찬송가 오백십육 장을 찬양하겠습니다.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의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만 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 길을 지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니, 하나님 앞에서 자기 보좌에 앉아있던 이십사 장로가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감사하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도다. 이방들이 분노하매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실 때로소이다 하더라. 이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며 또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와 지진과 큰 우박이 있더라. 아멘.
우리는 요한계시록의 일곱 심판 시리즈 중 두 번째 심판인 일곱 나팔 심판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제 일곱 나팔 심판의 여섯 번째 나팔과 일곱 번째 나팔 사이의 막간 장면이 지나가고 마지막 일곱 번째 나팔이 불려지는 장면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세 가지 일곱 심판 시리즈 중 그 마지막인 일곱 번째 인, 일곱 번째 나팔, 일곱 번째 대접은 모두 하나님의 심판의 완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일곱 번째 나팔도 역시 하나님의 심판이 온전히 이루어지고 그 심판의 목적이 성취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모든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것은 바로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조금 쉽게 말하면 세상 나라는 망하고 그리스도의 나라가 완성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는 수많은 나라들이 있고 과거에도 있었고 앞으로도 있을 것입니다. 그 가운데는 아주 짧게 존재했다가 금세 사라져버린 나라들도 있지만 로마나 페르시아와 같이 세계를 지배했던 나라들도 있습니다. 지금도 전 세계 이백 개가 넘는 나라들 가운데 세계에 강력한 영향력을 끼치는 나라들을 우리는 당장 꼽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강력한 국가들이 시간이 흘러도 계속해서 강력한 국가일 거라는 보장은 결코 없습니다. 천년이 넘게 이어져 온 로마 제국도 결국에는 끝이 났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의 나라는 절대로 영원하지 않습니다. 모든 나라들이 시작이 있는 것처럼 언젠가는 끝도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이 말씀하시는 것은 결국에는 모든 이 세상 나라들은 멸망하고 사라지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나라, 그리고 아직 완성되지 않았고 완성을 향해 가는 한 나라가 있는데 그 나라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것을 가장 분명하게 보여주는 사건이 다니엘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니엘서 이 장에서 느부갓네살 왕이 꾼 꿈을 다니엘이 해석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꾼 꿈에는 머리는 금, 가슴은 은, 배와 허벅지는 놋, 종아리는 쇠, 그리고 발은 쇠와 진흙으로 만들어진 거대한 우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 공중에 뛰어있는 돌이 그 우상을 산산조각 내고 그 돌들이 큰 산을 이루어 온 세계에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이 꿈에 대해 다니엘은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다니엘서 이 장 사십사 절 말씀에 보면 이 여러 왕들의 시대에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시리니 이것은 영원히 망하지도 아니할 것이요 그 국권이 다른 백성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도리어 이 모든 나라를 쳐서 멸망시키고 영원히 설 것이라. 금, 은, 놋, 철, 흙과 같은 이 세상의 수많은 나라들은 하나님의 나라 앞에서 다 산산조각나 없어지고 오직 하나님의 나라가 세계에 충만하게 될 것임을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십오 절의 말씀과 동일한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 말씀을 보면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하시리로다 하니, 그렇습니다. 눈에 보이는 나라들은 언젠가는 다 사라지게 됩니다. 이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은 없어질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땀 흘리고 최선을 다해 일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영원한 것인 것처럼 자기의 모든 것을 다 거기에 바친다면 그 나라가 망할 때 함께 망하게 될 것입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나라는 지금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세상 나라에 비해서 작고 초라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완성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완성됩니다. 이제 그 끝이 멀지 않았음을 성경 말씀뿐만 아니라 세상에서 되어지는 모든 일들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나라가 완성될 때 이 나라의 왕이신 하나님으로부터 상과 벌이 있게 될 것입니다. 마치 옛적에 나라를 세운 개국공신들에게 큰 상과 영예가 주어졌던 것처럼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피땀 흘린 자들에게는 큰 상이 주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의 나라를 반대하고 이 땅에서 죄악을 저지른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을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십팔 절 말씀을 보면 이방들이 분노함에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실 때로소이다 하더라. 그리스도인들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두 나라의 국민으로 살아갑니다. 한 나라는 바로 이 세상 나라입니다. 미국, 한국, 호주, 영국처럼 세상의 한 국가의 시민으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순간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는 각자가 속한 나라의 시민으로 그 나라의 법을 지키고 그 나라가 안전하고 살기 좋은 나라가 되기 위해 국민의 한 사람으로 의무와 책임을 다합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이 세상 나라의 법과 질서를 잘 지켜야 합니다. 성경도 우리에게 그 나라의 좋은 시민으로 살아갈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결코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가 속한 한 나라는 언젠가는 사라질 나라이고 다른 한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느 나라를 위해서 땀 흘리고 일하고 그 나라로부터 나에게 돌아올 것을 기대하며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만약 여러분이 가진 전 재산을 어딘가에 투자해야 한다면 여러분은 망해가는 곳에 투자하겠습니까? 앞으로 엄청난 발전을 이룰 곳에 투자하시겠습니까? 누가복음 십팔 장 이십구 절과 삼십 절 말씀에 보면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자는 현세에 여러 배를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하시니라. 우리의 몸은 이 세상 나라에 속해 있지만 우리의 정체성은 하나님의 나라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잊지 않고 오늘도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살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고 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실 때 첫 번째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으로서의 정체성을 확실하게 가지고 살게 하소서. 두 번째는 이번 디비 전도 축제 전도 대상자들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그들이 복음을 들을 준비가 되게 하소서. 이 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 모든 나라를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말씀을 통해 이 세상 나라는 언젠가 모두 끝이 나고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될 것을 우리에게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직 완성되지 않았지만 그 나라가 완성될 것에 대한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의 가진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며 주를 위해 살아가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